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6월 10일 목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잠언 21장 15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대략적으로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 사람의 모습과 그리고 어리석은 악인의 모습이 대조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를 이 관계적인 모습을 비교하면서 말씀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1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그리고 이어서 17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말씀에서 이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즐거움, 술과 기름으로 부를 누리며 즐거움을 좋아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비교해 봐야 할 부분이 바로 15절 의인의 즐거움과 17절 연락을 좋아하는 자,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입니다. 둘 다 즐거움을 말하고 있지만 엄연히 다른 즐거움입니다. 15절의 의인의 즐거움과는 달리 17절의 즐거움은 왜곡된 즐거움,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그런 향락을 좋아하는 즐거움입니다. 여기서도 의인의 모습 그리고 미련한 자, 악인의 모습이 비교되어서 나타납니다. 이런 미련한 자의 모습은 16절 말씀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6절 말씀 보시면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한 가지 떠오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잠언 9장 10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그래서 16절 말씀과 함께 본다면 이 명철의 길을 떠났다고 하는 것은 거룩하신 분, 곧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모든 세상에 생명의 근원이신데 그 하나님을 떠남이 곧 죽음으로 이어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모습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지만 결국에 따지고 보면은 딱 두 갈래 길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는 명철의 길, 하나님을 아는 길, 그리고 다른 하나의 길은 명철을 떠난 길, 하나님을 떠난 길입니다. 결국 우리 사람이 어떠한 길을 걷든지 그 결과도 우리의 몫에 달려 있습니다. 계속해서 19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이 말씀을 자칫 잘못 보면은 여성을 비하하는 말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읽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미련한 자같이 싸우고 그런 다툼의 모습을 피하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관계라도 매일같이 성내고 다투고 분쟁하는 것은 좋지 못하다는 말씀. 그런 자리가 있다면, 이길 수 없다면 피하는 게 지혜로운 모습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관계에 있어서는 가능하다면 부딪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다툴 바에야 광야로 피하라 라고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이어서 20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말씀에서 말하는 귀한 보배와 기름, 히브리어로 보면은 창고와 부엌에 가득한 물건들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귀한 보배와 기름, 주방에 두고 창고에 준비해둔, 예비해둔 물품입니다. 잔치나 행사가 있을 때 잘 사용하기 위해서 예비로 준비된 물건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필요한 때를 대비해서 이것들을 잘 준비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말씀에서 미련한 사람, 악인은 생기는 즉시 삼켜버립니다. 자기의 소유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나요? 부족하다 합니다. 매일 모자라다고 불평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 23절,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되고 보게 됩니다. 위에 20절 말씀과 23절을 함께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미련한 자가 허랑방탕하게 돈을 다 써버리면 돈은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돈을 잃은 것 뿐입니다. 무엇이냐면 그 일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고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돈을 너무나 쉽게 자기가 미련하게 써버리고 너무나 쉽게 우리 입에서 하는 말이 돈 없이 어떻게 살아? 손해를 봤다고. 그렇게 너무나 쉽게 사람의 입에서 이런 불평불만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화가 난다고 화를 낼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없어진 것은 돈을 잃은 것 뿐인데 우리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아프게 하는 건 돈이 아니라 바로 우리 스스로 화내고 원망하는 말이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하는 것입니다. 잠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이 바로 입, 이 말과 관련된 교훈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말이 중요하고 또 가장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입술, 말입니다. 이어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바로 베푸는 손길입니다. 우리 26절입니다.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나만 소유하려는 이 미련한 마음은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변 여러 사람들에게 내 재능과 시간, 그리고 마음, 사랑 혹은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함께 나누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위에서 교훈을 주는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또 삶 속에서 기억하고 나아간다면, 즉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모든 말씀을 곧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간다면 위로는 하나님과 그리고 아래로는 옆으로는 많은 사람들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순종이라는 단어, 이 말에 상당한 부담과 거부감을 느끼는 것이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이유가 30절과 31절에 나옵니다. 30절, 31절 읽겠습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30절에서 못한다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할 정도로 곧 사람의 지혜, 분별력과 모략은 절대 결코 하나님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31절 말씀과 같이 막강한 군사력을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 전쟁에 나가도 결국 전쟁의 승리는 곧 하나님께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전적으로 100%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리 이 시대가 발전하고 빠르게 진보하고 나아간다 하더라도 여전히 사람은 한계가 있는 존재고 유한한 존재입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지혜의 사람과 또 명철의 사람이 되기를 반복하고 교훈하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솔로몬보다 100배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100배나 명철한 사람이 된다 하더라도 변치 않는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지혜와 명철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순종하는 것은 성도의 의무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가진 하나님께 부여받은 우리의 특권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특권입니다. 말씀에서 말하는 지혜가 무엇인가요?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도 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결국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일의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인정하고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약 백성으로서 여전히 신실하게 바라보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와 관계 맺기를 원하시고 변치 않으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오늘도 붙들고 싸워야 할 것은, 가장 먼저 싸워 이겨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바로 세상의 지혜를 의지하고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지하고 싶은 불신앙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이 하루도 살아갈 때 나를 의지하고자 하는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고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고 이러한 불신앙과 싸워 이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심겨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일터에서, 삶의 터전에서 지혜와 명철의 길을 걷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의 이김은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기억하시고 고백하는 하루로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지혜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은 세상의 방법과 그 유혹들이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옆에 자리 잡고 있지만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순종의 길, 말씀의 길인 줄 믿습니다. 모든 일의 주권, 모든 일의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늘 삶의 자리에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기억하고 고백하고 인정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